어둠에서 더 강해 아름답게 더 피어나 내 멋대로 All I can stars 눈부신 해가 날 비출 때 주인공이 되고 말 거야. 난 웃고 싶어 바람 속에 찢겨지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어.
아, 미미로즈 입성. 대기실 입성.
요거 있어요.
어, 어, 켜졌다.
가자, 화장실.
여러분들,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이런 셀프캠은 제 담당이지 않습니까? 누구 맘대로? 내 맘대로.
아!
그러면은 제가 멤버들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누구랄까? 누가 봐도 자기를 해주길 바라는 저 친구가 저 친구가 있습니다. 오케이, YEONJAE 씨 일로 오세요.
우리 동반자들.
동반자 좀 가봅시다. MIMIIROSE 일 번 맏언니가 이 번 맏언니에게 묻습니다.
네.
미미로즈의 장점이 있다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일단 저희의 멤버들의 각자의 그런 실력이 다 출중하잖아요.
아,
그리고 대중분들이 보셨을 때 엄청 다채로운 매력을 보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우리가 다양한 컨셉과 스타일을 소화가 가능하잖아.
음, 그쵸, 그쵸, 그쵸.
그치? 우리 사실 기대 많이 하셨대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게 끝이 아니라고.
끝이 아니죠.
<laughs> 아무튼 그런 모습들이 저희의 강점인 것 같아요.
어떤 스타일의 멤버를 좋아하셔도 MIMIIROSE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우리 일곱 명 안에 있다.
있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미미로즈가.
맞아요, 맞아요.
아, 너무나도 대답을 잘해주셔서 잘 뿌듯하네요. 그러면은 제가 질문 하나 했으니까 YEONJAE 씨께서 마음에 드는 사람을 또 골라서 질문 한 가지를 해주세요.
음. 네. 오케이, 좋아요.
근데 하고 싶은데 아무도 없지롱!
아무도 없어요! 애들 오면, 애들 오면 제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도 없지롱! 아, 좋습니다.
이거 나이 순으로 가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어, 나, 어, 나쁘지 않네요? 김예원, 기다려라.
김예원 기다려. 어? 오셨네요? 제가 질문을 하려고 <laughs> 하는데요.
아, 네.
비주얼 멤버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laughs> 실제 자신의 비주얼을 평가하면 백 점 만점에 몇 점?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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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아, 너무 부끄럽네요. 일단 그렇게 생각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제 얼굴 한 팔십 점 정도로
아니 왜 그거밖에 안 돼요?
너무나다, 너무나다.
생각합니다.
아니 백 점보다 저는 예원이의 점수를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백이십 점이요. 백 점 만점에. 아니 이백 점으로 해야 되나? 이백 점이에요. 우리 애기.
언니 삼백 점, 언니 이만 점.
만점이에요. <laughs> 아니 예원이가 털털하긴 한데 실제로 너무 귀여워요. 귀여운 동생이에요.
그럼 저는 이제 지아를 한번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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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자, 여기 있습니다. 주인공.
주인공
이 되고 말 거야. 평소 자신의 성격은 센캐 or 여린캐?
여린캐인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엄청 여린캐인데, 아, 가끔 센캐 나오는 게 언제냐면 연습, 단체 연습할 때, 단체 연습, 안무 연습할 때랑 리, 리허설 대기할 때, <laughs> 무대 대기할 때 정도?
일할 때. 네. 맞아요.
말고는 늘 여린캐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의외로 지아가 어리답니다. 아, 여리답니다.
어리다라는 건 여려요.
<laughs> 어린 거 아니고 여려요.
다음 넘어갈게요.
진짜로? 네, 다음 넘어갈게요.
누군데요? 다음?
니요.
어?
YUNJU요?
소윤주 씨, 이 카메라를 봐주시길 바랄게요.
네.
MIMIIROSE 활동하면서 가장 고마운 사람은?
어!
오!
누구야?
오!
어?
<laughs> 오!
김예원, 김예원!
인유리, 인유리!
김예원, 김예원.
야, 언니겠지.
김예원, 김예원!
연재겠지, 연재겠지.
나겠지.
솔직히 YUNJU 아님?
어머머.
김예원, 김예원.
잘해야 돼요. 이렇게 보지 마세요. 음, 일단 다 일단 MIMIIROSE 멤버들한테 고맙고,
어, 너무 가식적이고.
어.
음.
다음.
저희 케어해주시는 팀장님과 이거는
아, 노잼.
나겠지.
잠깐만요.
나지.
지금 안 고르시면 오늘 카메라 안 넘겨드려요. 빨리 말씀해주세요.
어, 속삭이는 거예요? 저희 어차피 방송에서 다 봐요.
아, 오케이. 이렇게 속삭이세요. 이렇게 돌아서 봐요.
야, 지하네. <laughs>
제가 좀 잘 챙겨주긴. <laughs> 네, 이제 윤주 씨면 돼요.
아 근데 물론 다 저희 멤버들 너무너무 착하고 다 잘 챙겨주고
그 미안한데 이쪽으로 찍어야 돼요.
사이 완전 좋고 재밌고 제일 좋아요, 저희 MIMIIROSE 멤버들이. 자, 이제 안나짱한테 질문을 해볼게요. ANNA 일로와. 혼자 외국인 멤버인데 장단점은 뭐라고 생각해요?
한국이나 다른 나, 나라를 연결할 수 있는 부분.
응응. 음, 만약에 너가 일본에 만약에 우리가 공연을 간다 하면은 인터뷰 같은 거나 그런 거 일본어로 할 수 있고.
맞아. 응. 맞아.
그치.
제가 한국어나 일본어를 연결하겠습니다.
음, 그치. 좋지, 그거.
음, 음.
야, 이거 봐봐라.
단점은 뭐예요?
단점?
이거.
아직 한국어도 몰랄 때가 있으니까 그때는 조금 어려울, 어려울 때도 있고
음,
나 언제 언제라고?
문화도 다르니까 조금 어려울 때가 있고.
아, 그래?
음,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 안나짱.
음, 그럼 음, 재밌게 살고 있어요.
네, <laughs> 재밌게 살고 있어요.
음. 다음 YERIN. YERIN 질문하겠습니다.
はい.
예린은 팀에서 막내인데 멤버 언니들에게 고마운 점 있을까요?
고마운 점.
음.
고마운 점은 진짜 너무 많은데요.
음.
일단 언니들이 뭔가 되게 잘 챙겨주고 진짜 친언니처럼 진짜 잘 챙겨주고 그리고 또 제가 모르는 거 있으면은 금방금방 이렇게 다 알려주니까 이게 제일 고마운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반대로 서운한 점 있을까요?
안 드릴게.
서운?
<laughs> 음, 음.
없습니다. 서운한 점 없게 언니들이 너무 잘 해줘가지고.
오.
얘기해도 돼요.
음, 음.
응. 있으면.
있으면 얘기해도 돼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어?
없습니다.
음. 그?
그러면 다음은 제가 셀프캠으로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예린창.
저요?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안녕하세요. 직접 찾아가는 감사합니다.
볼까요? 아, 고마워요.
자,
자, 질문이 무엇이죠?
어, 어머나. 자, 언니가 팀의 맏언니이지 않, 않겠습니까?
그쵸?
동생들에게 이제 자주 하는 말이 있다면 뭘까요?
저는 그냥 내 핸드폰 본 사람!
내 에어팟
내 에어팟 본 사람! 이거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내 애플워치 본 사람! 무슨 약간 내 물건 어디 있는지 본 사람 이걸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HYORI 언니는 항상 차에 타면은 멀미를 하는데 <laughs> 근데 그게 맨날 주제가 달라요.
응, 나 뭐 많이 해?
어떤 날에는 어! 그 언니가 한번 화장품을 떨어뜨렸는데 이거 줬다가 멀미나는데 어! 이거 주웠는데 멀미나. 아니면은 어! 물 마시다 멀미나. 뭐뭐 해서 멀미나요. 어! 이번엔 또 뭐뭐 해서 멀미나. 그래서 제가 모음집을 한번 만드는 거 어떠냐.
아,
나쁘지 않죠.
인유리 모음집.
저번에는 그 파우치 지퍼 닫는데 멀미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지퍼 닫았더니 멀미 나 이러고 그 안에서 막 쉐딩 찾는데 아, 쉐딩 찾는데 멀미 나 막 이러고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나 너무 웃겨. 맞아. 맞아, 진짜 너무 웃겨.
네.
지금까지
미미로즈였습니다.
안녕!
오늘도 만났다. 파이팅! 크게 해줘요. 기대할게.
안녕 블루미.
Hi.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미미로즈입니다.
와, 너무 떨린다.
우리 이렇게 뭔가 공식적인 팬미팅은 처음인 것 같지 않나요?
맞아요. 여러분 처음이에요.
아니 오늘 여러분 저희 사전 녹화했잖아요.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 어디서 첫 사녹이었는데 아니 블루미 응원 소리가 정말 너무 커서 깜짝 놀랐어요.
최고였어요.
진짜 여기 약간 심플리의 묘미가 또 팬분들과 가까운 거잖아요.
맞아요.
진짜 소리가 너무 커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았어요.
아니 저 아까 사전 녹화할 때 그 블루미들이 응원 소리가 너무 큰 거예요. 그래가지고 HYORI 언니랑 그 땅땅 따라라랑 땅땅 하는데 눈 마주쳤거든요. 그래서 엄청 웃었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저도 진짜 약간 역대급으로 활짝 웃으면서 했어요. 이게 바로 소리가 옆에서 들리는 게 또 다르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팬미팅도 하고 사전 녹화도 했는데 약간 궁금한 게 있다면 블루미의 최애 파트가 있어요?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딨어?
어, 여기 여- 여기 있다. 손 드셨다.
어디 어디?
여기 끝에.
아, 땅땅땅땅땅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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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지막 파트.
저희 한번 보여드려요?
어, 다시 한번 해봐요.
해봐요. 일 절서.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It's alright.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흔들리지. 어, 뭐라고요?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제 포토타임을 가지고 저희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왼쪽.
왼쪽부터 할까요?
네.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제 저희 블루미랑 함께 사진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좋아요.
어, 와.
내려와서 다 같이 찍어볼까요?